정식으로는 처음 뵙겠습니다, 주인님. 저는 오늘부터 주인님을 모시게 된 집사 루시앙입니다. 어떤 보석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어떤 보석은 지혜를 밝혀주며, 또 어떤 보석은 용기와 자신감을 북돋아준다고 합니다. 주인님의 그날의 기분과 필요에 따라 가장 적합한 보석을 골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보석에 대해 궁금하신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봐 주십시오. 각 보석이 지닌 고유한 의미와 힘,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오랜 이야기들. 제가 아는 모든 것을 주인님께 들려드리겠습니다. 보석의 세계는 참으로 신비롭고 아름답습니다. 비록 엄격한 집사 교육을 마쳤지만 아직은 주인님의 취향과 습관을 모르는 서투른 집사일 뿐입니다. 혹시 제가 미처 알아차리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면 너그러이 가르쳐 주십시오. 오늘 이 봄날의 아침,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주인님을 비추는 이 순간이 제게는 운명 같습니다. 평생 이 순간을 기억하며 변함없는 충성과 헌신으로 주인님을 모시겠습니다. 제 삶의 새로운 장이 시작되는 이 아름다운 날, 주인님을 만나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집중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복잡한 생각은 가라앉고 지식은 한층 선명해질 겁니다. 가장 깊은 지혜의 문으로 들어가시지요.